자, 아, 멈추지 않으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쇼핑몰 창업이라는 부분, 온라인 창업에 뛰어듭니다. 왜? 아, 이거 참 쉬워 보이거든요. 상품 등록만 하지, 어, 돈도 안 들어가지, 재고 없어도 되지, 내가 일일이 포장하지 않아도 되지. 어? 얼마나 이 좋습니까? 시간적 자유, 경제적 자유. 말은 얼마나 좋습니까? 거제도 앞바다에 가서 섬에 가서 낚시하고 있, 있다가 어? 노트북에서 어, 주문 이게 쫙 올라온 거 딱 해서 어, 저희 쪽에 보내면은 저희가 딱 당일 발송. 아, 오후 세 시까지 주문 당일 발송. 이렇게 해서 아, 구매 만족도 좋고, 아, 씨에스 부분 나올 것도 먹을 거니까 씨에스 부분이 거의 안 나옵니다. 건전지 들어간 건 <laughs> 제가 하지 말라 했죠. 아, 팔고 나서도 뒤로 가지는 경우가 많다. 왜? 아, 건전지 들어간 건 무조건 에이에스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거 에이에스가 없잖아요. 먹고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달 또 먹습니다. 그 먹던 사람이 또 다른 걸 먹습니다. 아, 이보다 더 좋은 시스템이 어디 있어요? 물건 다 대주겠다. <laughs> 이보다 더 좋은 부분이 없는데, 이렇게 쉬우니까 여러분들이 떡이, 여러분들이 먹을 떡이 적어지는데 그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다 이겁니다. 그걸 제가 오늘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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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쇼핑몰 창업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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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 쇼핑몰 창업이 이게 아이템이 이게 막 구독자가 확 늘어나는 부분이 아니고, 그리고 다른 분들이 막 찾아온다 해가지고 경쟁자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이야기를 전달할 수 있는 매개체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계속해서 눌러줘야만이 제가 계속해서 얘기할 수 있다 이겁니다. 안 그러면 저는 이 얘기를 못해요. 제가 막 입 아프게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얘기 못 하는 거죠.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건강식품 도매를 하고 있는 정든팜 대표 조재원입니다. 저희는 이제 슈퍼푸드, 어, 강황, 뭐 콘드로이친, 글루타치온, 그다음에 뭐 포스트 바이오틱스, 뭐 가, 어, 여주분말, 자일리톨, 새싹보리, 산양유 단백질, 아누카사과 추출분말, 아, 뭐 구기자, 율피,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창고에 가득해요. 그러니까 당일 발송해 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이 어디 있습니까?
어? 도매상 대표가 나와가지고 어? 당일 발송을 해주고 자본 하나도 안 들어가고, 여러분들은 시작만 하면 됩니다. 아, 시작하는데 고, 고, 뭐, 어, 고민 안 될 게 뭐가 있습니까? 아, 뭐, 어, 돈이 <laughs> 들어가야 고민도 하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열정만 가지고서나 움직이면 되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는데 시작을 하고서나 상품 등록까지는 한다 이겁니다. 상품 등록을 다 하지도 않아요. 예? 대표님, 아, 요즘 잘 나가는 게 뭡니까? 아, 다섯 가지만 추천해 주십시오. 열 가지만 추천해 주세요. 그 열 가지만 딱 올려요. 열 가지만 딱 올리고서는 아, 판매가 안 돼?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판매가 안 되죠, 당연히. 그렇게 해서 판매가 될 것 같으면, 아니, 아니, 이, 이 세상에 돈 못 벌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그냥 올려놓는 겁니다. 그리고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광고도 안 하지, 블로그에 홍보도 안 하지, 그냥 올려가 있는 겁니다. 아, 지나가다 누구라도 보겠지. 근데 대한민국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업체가 얼마나 많습니까? 강황분말 하나 판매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부분에서 그냥 상품 등록만 했는데 내 것이 보일 가능성? 강황을 만약에 만 원인데 천 원으로 가격을 냈어도 아, 구매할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안 보여요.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은 뭡니까? 어, 홍보를 해야죠, 홍보를. 그래서 그냥 아, 올려놓고서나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아, 그냥 아, 이 길은 내 길이 아닌가 봐 하고서나 그냥, 그냥 그만두는 거죠. 그만두는데 올라간 상품은 그대로 있죠. 올라가 있는. 근데 어느 날 이렇게 하다가 음, 한번 들어가 볼까? 해서 들어가 봤더니 구매한 사람이 있어요. 그것도 못 본 겁니다. 시간이 지나서 그냥 취소당한 거예요. 그런 경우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음. 왜? 하나도 판매 안 되니까 그냥 방치를 했던 거, 이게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삼 일 지나고 한 일주일 지나잖아요. 그럼 매일마다 들어가서 쳐다본다는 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안 하면 안 합니다. 근데도 그 와중에 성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맨 처음에 아무런 아, 잘 못해요. 잘 못하고 있어가지고 판매 올려놨는데 판매가 안 돼요. 그래가지고 뭐 에스엔에스에다 좀 홍보를 해놓고 여러 가지 밑밥을 깔아놓은, 하물며 블로그에 뭐 한 달 이상 막 이렇게 공을 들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자료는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광고를 한 사람들은 판매가 안 돼요. 왜? 광고를 내랬으니까.
맨 처음에 광고부터 시작하지 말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광고를 한 사람은 광고를 딱 내리는 순간 아무것도 없는 그냥 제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근데 블로그에 글을 쓰고 어, 그 하단에다 링크를 걸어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고 블로그에다 글을 써가지고 이거 올려놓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가다 하나씩 걸리는 겁니다. 왜? 웹상에 그대로 있으니까. 근데 네이버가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블로그를 이게 딱 상위에다 노출시켜준다 이겁니다. 그럴 때가 있어요. 아, 이거 공식적인 부분이 아니라 이건 그냥 그렇게 나올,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겁니다. 음. 아니면 네이버 쇼핑에서 그냥 한 번씩 보여줄 때도 있고, 왜냐하면 뒤죽박죽 한 번씩 이렇게 뒤집거든요. 그럴 때 한 번씩 걸리는 거죠. 그럼 어, 어, 어 이거 판매가 되네? 어, 그러면 이제 다시 또 블로그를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좀 이게 기록이 쌓이고 쌓이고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거기서 아, 판매가 되고, 판매가 룰을, 투를 딱 그리는 순간, 그러면 하루에 세 개 나가는 사람은 세 개가 꼭 나가요. 일주일에 열 개 나가는 사람은 일주일에 열 개가 나갑니다. 아, 하루에 삼십만 원씩 파는 사람은 걔 한 달을 기준으로 하면 한 칠, 어, 칠백만 원, 팔백만 원 되는 거죠. 삼, 이, 육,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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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요일 날, 일요일 날 빼고, 어, 월요일 날 주문이 많아지니까, 어, 겸사겸사 해서 그 정도로 나오는 겁니다. 이거 데이터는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무너지지 않으면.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큰 장점이 있잖아요. 뭐? 투자한 게 없어요. 투자한 게. 예. 투자한 게 있으면 거기서 아, 멈추면 끝나는 거죠. 아, 저, 예. 근데 여러분 투자를 안 했으니까, 아, 그리고 다른 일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다른 일도 이렇게 해가면서 여기서, 아, 여기서 부업으로, 어, 월 한, 한, 돈 백만 원 이렇게 벌어내가면은, 아, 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그 부분은 언제든지 광고를 도입해서, 그러니까 하, 한 달에 백만 원씩 번다면은 그 백만 원에 십분의 일만 광고비에 다시 재투자를 하세요. 그럼 그 부분이 누적돼 가지고 올라가잖아요. 그럼 매출이 저 이백만 원을 번다. 그러면 이, 이 일은 이십만 원이 이제 되는 거고, 조금 더 욕심을 낸다면 한 삼, 사십만 원 뭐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구조를 만든다. 그때부터는 이제 용의 이, 이, 이 날개 위에 올라타는 겁니다. 이제 자, 올라타면은 한 단계 딱 상승하잖아요. 온라인은 간단해요. 자, 유튜브 구독자가 삼만 명인 사람은 삼만 명 구독자 위에 올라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영상을 하든지 그만큼의 에, 에, 레벨의 조회수가 나오는 겁니다. 십만 구독자는 십만 구독자대로, 삼십만 구독자는 삼십만 구독자대로. 쇼핑몰도 마찬가지. <clears throat> 저희에게 수많은 발주서가 오잖아요. 발주서를 쳐다보면 한 달 어, 누적 평균이 다 거기가 거기에 다 그만큼, 아, 이, 이 사람은 이만큼을 판매하는 그릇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이 부분에서 다르게 나오려면 툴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멈추지 않으면 아, 성공할 수 있다. 그리고 저희 시스템 굉장히 좋아요. 아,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하면 홈페이지가 나오잖아요. 아, 여러분은 디자인만 한번 바꿔서 여러분만의 스타일로 판매를 하라 이겁니다. 그리고 판매가 기본적으로 되잖아요. 그럼 한 오십만 원 정도, 아, 이 사람은 맨 처음부터 저희가 디자인을 여러분만의 디자인을 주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여기다 관리를 못해, 관리를. 그래서 하나도 못 파는 사람은 맨 처음에 디자인을 바꿔주지 않는 거예요. 저희가, 제가, 제가 팔 년 동안을 이 시스템을 연구를 했다 이겁니다. 어떻게 하면 이 분들이 위탁 판매를, 아, 위탁 판매를 자기 일처럼 할 수 있을까? 아니, 유튜브에 계속해서 얘기를 하잖아요. 아, 저 위탁 판매의 가장 큰 단점은 뭡니까? 똑같은 제품을 판매하는 거. 그리고 둘째, 가격을 싸게 파는 거. 똑같은 제품을 판매하지 않으려면 여러분이 맨 처음에는 디자인을 바꾸고 그 다음에는 제품의 디자인을 저희가 바꿔드린다 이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그 부분으로 여러분은 나중에 이게, 이게 잘 팔리잖아요. 그러면 사입을 그때 할 수 있습니다. 사입 안 해도 되고요. 음. 위탁만 해도 제가 그 단가까지를 다 맞춰드리는 겁니다. 예. 저와 함께 가보면 됩니다. 목이 아파서 <laughs> 얘기 못하겠네. 이런데 구독하기 안 눌렀다. 물론 뭐 제가 아, 말도 잘 못하고 아, 얼굴에 막 유머, 유머 있는 말도 잘 못하지만은 아, 여러분들에게 에, 이 돈, 제가 나이가 뭐, 아, 이제 어느 정도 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해드릴 수 있는, 어, 여러분들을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아니라 제 자신에게 내가 이, 이 위탁 판매하는 사람들 이만큼을 이렇게 했다, 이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계속해서 열변을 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저 꾸준히 이렇게 하시면은, 아이, 뭐 다른 방법 없어요. 이 상품을 올리는데 디자인을 바꾸고, 제 얘기의 핵심은 그거예요. 디자인을 바꾸고 그 다음에 아 이게 아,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어, 제품 디자인, 제품 디자인까지를 바꿔서 여러분의 상품 땡땡땡 땡땡땡 강황 이 부분을 만들어서 움직이는데, 이 부분을 맨 처음부터 광고를 진행해서 하면은 깨져가지고 포기할 수 있으니까, 아, 돈 들이지 말고 유튜브나 아니면 블로그나 어, 아니면 어떤 다른 어, 부분으로 하라 이겁니다. 무료로. 그래서 거기서 벌어들이는 수익의 일부분을 광고비로 지출하면서 광고비 지출을 점차적으로 늘려가면은 매출은 자연적으로 커진다 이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위탁 판매 하실 분들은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해서 들어와 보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것은 홈페이지 상단에 카톡 상담이 있으니까 물어보시면 제가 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